먼저 두 개의 실리콘 빨대를 준비를 하고 이렇게 먼저 빨간색 먼저 할게요. 이렇게 중간을 누르면 이렇게 열려요. 열리고 양쪽으로 열고 쭉, 쭉, 쭉 물을 켜고 뭐 찬물이나 뜨거운 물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이렇게 하고 약간의 세제를 짜서 끝부분에 바르고 쭉, 쭉 뽀드득 뽀드득 이렇게 하고 물을 다시 틀고 이렇게 뽀드득 뽀드득 소리가 날 정도로 깨끗하게 하시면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잡고 탁탁탁탁 탁탁탁탁 털고 끝! 끝! <laughs>